안녕하세요. 문사탐 문서연 선생님입니다. <laughs> 제가 요즘에 개강 준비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영상을 거의 못 올리고 있어요. 근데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이유, 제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. 따란! 스카이에듀와 함께 2021학년도 수능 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여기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조사가 없네요. 스카이에듀와 함께. <laughs> 그래서 스카이에듀 사이트에 제 페이지가 오픈되었어요. 따란! <laughs> 접니다. 아, 이거 포샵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영상은 그 포샵 뭐 이게 뭐 색깔 조절을 좀 해도 그게 한계가 있는데, 이미지는 사진은 그냥 재창조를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? 신규 입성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. 신규 입성 PR 페이지 뭐 이런 페이지에 또 문사탐 같지만 문사탐 같지 않은 문사탐 같은 너가 여기 와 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페이지를 쭉 내려보시면 제 올해 커리큘럼이랑 그리고 개념 강좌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런데 제일 마지막까지 오시면 도표특강 무료 수강을 하실 수 있는 이 버튼이 있습니다. 왜냐면 이게 신규 입성 이벤트 뭐 이런 걸로 제가 저는 제 도표 특강을 애기들이 그냥 무료로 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걸 해주셨어요. 그래서 겨울방학 동안 등록하시면 제 도표 특강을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책도 선착순 300명 신청 시 조기 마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어저께 제가 봤을 때 이게 2명의 <laughs> 학생이 신청 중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오늘 97명의 학생이 신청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게 제 채널 봐주시는 분들도 요거 교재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이벤트 참여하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제가 스카이에듀와 함께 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한 한 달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한 달 전 영상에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 인사를 남겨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께 어떻게 제 마음을 전해드릴까 <laughs> 더 열심히 영상도 찍고 해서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스카이에듀와 함께 인사 영상을 찍을 때 피디님께서 제 마지막 질문을 주시더라고요. 문사탐 쌤님 이러면서 선생님 스카이에듀와 함께 수업을 하게 됐는데 포부가 무엇인가요?
<laughs> 근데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포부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없어요, 제 인생에. 저는 어떤 포부가 있다라기보단 그냥 행복한 거, 즐거운 거, 좋아하는 거 그런 것만 집중을 해서 살다 보니까 포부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에서도 마무리가 <laughs> 잘 안 됐어요. 포부요? 포부요? 근데 제가 제 학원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, 아, 포부라는 거창한 말 말고 그냥 뭘 하고 싶은가요? 라고 물어본다면 뭘까? 라는 답은 찾았죠. 바로 이겁니다. 애기들이 만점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제가 진짜 오래전에 만든 노트거든요. 애기들 만점 맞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만든 노트였는데 이 노트에는 <laughs> 학원 전화번호도 없고 뭐 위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애기들이 선생님 무슨 홍보 노트가 이래요? 학원 전화번호도 없고. 근데 이게 뭐 전화번호를 넣고 뭐 홍보를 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 제가 좋아서 만들었던 거죠. 이게 저의 포부라고 하면 포부더라고요. 만점이 아니어도 저는 인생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행복을 추구하는 삶. 근데 바로 이거죠. 그 행복을 추구하는 그 삶에서 좋은 성적이란 대학이 좋은 수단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진짜로 애기들이 최고의 수단을 손에 쥐었으면 좋겠어요. 물론 이 노트를 만드는 한 5년 전쯤? 이게 진짜 5년 전 노트인데 아직도 <laughs> 이만큼이 쌓여있거든요. 근데 오프라인에서 제 학원에서 저를 만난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문사탐 채널에서 저를 만난 아이들, 그 모든 학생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고 싶어요. 인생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 길에 성적이 학벌이 좋은 수단일 수 있으니 우리 한번 만점 맞아보자고. <laughs> 만점 맞는 그 길에 문쌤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